오늘은 사순절 31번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새번역 성경으로 에베소서 5장 19절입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찬송으로 먼저 시작하려고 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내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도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평생 가는 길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인생 되기를, 내 영혼이 항상 평안하기를 소망하면서 이 찬양을 부릅니다. 저는 이 찬양을 부르면서 이 찬양을 여러분과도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찬양하는 날을 꿈꾸어 봅니다. 반드시 찬양할 때가 있겠지요. 같이 은혜를 나누고 같이 찬양했던 그 예배드린 모습 다시 회복될 날을 기다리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사람의 목소리입니다. 세상 어떤 악기로도 따라갈 수 없는 소리가 사람의 목소리입니다. 목소리는 사람이 말하거나 웃거나 울거나 노래할 때 내는 소리입니다.
목소리는 음파이기 때문에 크기와 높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죠. 목소리는 다양하게 쓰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언어 사용입니다. 인간은 언어 사용을 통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합니다. 언어 사용을 통해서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것이죠. 둘째로는 노래입니다. 노래의 기원은 문자보다 그림보다 더 앞선다고 합니다. 인간이 왜 노래를 시작했는지 잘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노래하기 위해서, 아마 찬양하기 위해서 노래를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래는 마음의 표현이고 영혼의 울림이기도 합니다. 노래 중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를 찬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찬양을 부를 때에 두 가지 방법으로 찬양하라고 합니다. 첫째는 서로 화답하며 찬양하라고 합니다. 서로 화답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옛날에는 교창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 이상이 마주보면서 교대로 부르는 찬양입니다. 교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마음이 되는 것이지요. 찬양을 하면서 한 마음이 되는 것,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것, 이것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서로 화답하는 찬양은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고 참 아름다운 찬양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찬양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이 힘든 시기를 찬양으로 한번 이겨낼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라고 얘기합니다. 노래는 목소리로 하는 것이지만 진정한 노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요즘 말로 소울이라고 하죠. 어떤 노래에 감동을 받을 때에 우리는 그 노래에 소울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노래에 마음이 진정으로 담겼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마음으로 노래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야 하죠. 우리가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슬픈 마음으로, 우리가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십니다.
더욱더 중요한 건 이것은 곧 우리가 삶으로 찬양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늘 어떤 삶의 형편에 있든지 삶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이라면 또한 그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진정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평안하고 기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이선재 목사 올림.